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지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베스트셀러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신작 장편소설 문명 책 소개 영상을 들고 왔어요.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평소 제가 좋아하는 작가로 개미, 나무, 인간, 신 등 책을 출간만 했다 하면 베스트셀러고 하나같이 다 재밌어서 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고 있어요. 이번 문명이라는 신작도 놓칠 수 없어서 이렇게 소개 영상을 또 들고 왔습니다. 문명은 베르나르 베르베르 작가의 고양이 시리즈 후속작으로 표지에도 고양이가 등장해요. 문명 1, 2가 한 세트고 프랑스 문학 전문 번역가 전미연의 번역으로 열린 책들에서 출간되었어요. 소설의 배경은 전염병으로 수십여 명이 사망하고 테러와 전쟁으로 황폐해진 세계를 표현한 책으로 이 소설이 프랑스에서 처음 출간된 2019년에만 해도 흔히 사용되는 디스토피아적 배경에 불과했지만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에게는 더욱더 생생하게 느껴지는 설정이에요. 문명은 인류 문명이 벼랑 끝에 다다른 세상을 무대로 고양이의 주인공이었던 고양이 바스테트가 모험을 펼치는 소설이에요. 고양이들의 1차 목표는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난 쥐떼의 공격을 물리치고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것이지만 최종 목표는 인류 문명을 대신할 새로운 문명을 건설하는 것이라고 해요. 이 과정에서 만난 돼지, 소, 개, 비둘기 등 다양한 동물들은 고양이의 아군이 되기도 하고 적이 되기도 한다는데요. 과연 바스테트는 서로 다른 동물종의 소통과 협력을 이끌어내고 목표를 이룰 수 있는지 그런 관점을 보는 책입니다. 이 작품은 암고양이 바스테트의 성장소설이기도 한데요. 베르베르 작품의 그 어떤 주인공보다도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우며 장점도 단점도 확실하다고 해요. 문명을 세우겠다는 당찬 바스테트의 도전을 함께 지켜볼 수 있는 책이에요.
이번 문명도 흡입력이 엄청났고 작가의 무한한 상상력에 박수를 보내는 책이었어요. 이렇게 카페, 음식점, 공원 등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읽었어요. 너무 재밌게 봤고 역시는 역시였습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 작가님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현재 열린책들 인스타그램 팔로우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니 더보기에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